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50대 60대 분들이 먼저 찾으시는 보험이 하나 있죠. 바로 재가보험인데요. 이 재가보험을 선택할 때 반드시 체크하셔야 할 내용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립니다. 혹시 가족분 중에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신 분이 있다면 이 재가보험이 왜 중요한지 잘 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 재가보험을 잘 선택하시는 세 가지 기준과 대표적인 보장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어떤 보험사로 선택을 해야 되는지도 추천 플랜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재가보험 선택할 때 첫 번째는 당연히 보험료 가성비입니다. 이 보험을 가입하는 분들이 50대, 60대 분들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소득이 줄어드는 시기다 보니까 보험을 유지하는 데 부담을 느끼시면 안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회사를 비교해 봤을 때 손해보험사보다는 대체적으로 생명보험사가 보험료 가성비가 유리했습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필요한 보장만 추가해야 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특약이나 항목은 줄이고 내가 실제로 받을 수 있는 보장을 중심으로 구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의 건강 상태와 경제 여건, 그리고 나를 케어해줄 배우자나 가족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특약 구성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 받는 재가급여 서비스 위주의 보험을 선택했는데 나를 케어해줄 가족이 없으시다면 사실 요양시설로 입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 시설급여 보험을 추가하지 않는다면 사실 이건 반쪽짜리 보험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제대로 이해하고 선택해야 됩니다. 아마도 재가보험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보장으로는 재가급여, 그리고 시설급여, 주야간 보호센터, 복지용구, 이렇게 네 가지 핵심 특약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재가는 집가자를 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집에서 받는 요양 서비스고요. 시설급여는 요양시설을 뜻하기 때문에 요양원에 입소해서 케어받는 걸 뜻합니다. 그리고 요즘 길거리 가다 보면 뭐뭐보호센터라는 업체들이 많이 생겨나죠. 그러니까 주야간 보호센터라고 일명 노치원이라고 불리는 어르신들 교육훈련기관이고요. 그리고 요양원과 요양병원 이 두 가지를 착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양원은 여러분 병원이 아닙니다. 요양원에는 의사가 상주하지 않고요. 사회복지사와 요양보호사가 상주하면서 신체활동 및 가사, 그리고 간병 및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반면에 요양병원은 의사가 상주하는 의료기관입니다. 따라서 의사나 간호사, 물리치료사가 상주를 하면서 치료 및 재활을 돕는 의료기관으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요양병원은 의료법을 적용받는 병원이기 때문에 실비보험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요양원은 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실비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장기요양 등을 받게 돼서 요양원 가실 때는 이 시설급여라는 보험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치매 재가보험은 장기요양 등급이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장기 요양 1에서 5등급, 그리고 치매 인지 지원 등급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1등급에 가까울수록 중증으로 분류하고 5등급에 가까울수록 경증으로 분류됩니다. 표에 보시는 거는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데요. 65세 미만의 경우는 이 노인성 질환으로 해당할 경우에만 장기 요양 등급을 신청할 수 있는 거고요. 65세 이상의 경우만 이 노인성 질환을 포함해서 다른 질병 또는 상해 등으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일상생활 가능 정도를 점수로 평가해서 장기 요양 등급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가보험의 보장 특약을 선택할 때 기준이 되는 특약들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 핵심 특약은 재가급여 특약이죠. 이건 가장 기본적인 보장입니다. 장기 요양 등급 1에서 5등급으로 판정을 받으신 이후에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주야간 보호 등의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실 경우에 매월 정해진 금액을 연금처럼 지급합니다. 일회성 보장은 아니고요. 등급이 유지되는 한 매월 연금처럼 보험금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실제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 복지용구인 정부 지원품만 받아도 보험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보상의 범위는 가장 넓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보험료가 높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안으로 나온 게 요즘 가장 인기 많은 복합재가 플랜입니다. 이 복합재가라는 거는 한 가지 재가 서비스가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재가 서비스를 동시에 이용하셨을 경우에 매월 보험금을 지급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서 방문 요양, 그리고 방문 목욕 이 두 가지 서비스를 동시에 이용하시거나 또는 방문 간호나 주야간 보호센터를 동시에 이용하거나 이렇게 같은 달에 두 가지 재가 서비스를 함께 이용했을 때 보험금을 받게 됩니다. 두 가지 특약 모두 공통사항으로는 장기 요양 등급 1호 등급을 받아야 하는 거고요. 이 재가급여 보험은 복지용구 구매 포함해서 한 가지 재가 서비스만 이용해도 보험료를 지급되는데 반해서 이 복합재가는 복지용구 구매는 인정되지 않는 서비스고 두 가지의 다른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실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하는 방식인데요. 매월 100만원 보장 기준 재가급여는 보험료가 49,110원이고 복합재가는 17,650원입니다. 따라서 복합재가를 선택하는 게 가장 가성비 있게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앞으로 정부 정책 방향성이 이 복합재가 활성화 정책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료 차이만 비교해 본다면 이 복합재가가 훨씬 더 유리한 선택지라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가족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취득할 예정이어서 직접 케어할 수 있는 가족이 있는 분들에게 유리한 플랜입니다. 가족이 직접 돌보면 복합재가 100만원, 그리고 가족 요양보호사 100만원, 총 200만원까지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실제로 자녀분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따로 부모님을 돌보는 케이스가 늘고 있는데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는 분이고 가족을 직접 케어할 수 있을 때는 이 플랜이 가장 유리합니다. 환자 입장에서 보더라도 가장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겠고요. 돌보는 가족도 일정 부분 경제활동 단절에 대한 부분을 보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는 시설급여 특약입니다. 그러니까 재가급여는 말 그대로 집에서 방문 케어를 받는 경우를 말하지만 시설급여는 요양원 시설에 입소하여 케어받는 것을 말합니다. 비교적 경증이신 3에서 5등급을 판정받으셨더라도 돌볼 가족이 없거나 상대적으로 경제 취약 계층이라면 심사 후에 시설급여로 전환해서 요양원으로 입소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증 위주의 집에서 케어가 가능한 상황이면 복합재가가 필요한 거지만 중증 케어나 돌볼 가족이 없다면 시설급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는 복합재가급여, 시설급여, 집에서나 요양시설에서도 모두 보장받을 수 있는 이 두 가지 조합으로 가장 많이 선택하고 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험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다섯 번째는 납입 면제입니다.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시게 되면 경제활동을 하기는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 납입이 부담스러울 수 있고 또 보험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장기요양 등급 판정할 때는 더 이상 보험료 내지 않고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따라서 장기요양 등급 판정 시 납입 면제 혜택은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는 보험금 청구 대리인 지정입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보험 관계자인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를 모두 본인으로 해두었는데 치매 진단 후에 보험가입 사실을 잊고 있었다면 어떻게 청구를 하죠? 그럴 때 필요한 제도성 특약이 바로 대리인 지정입니다. 계약자, 수익자는 배우자 또는 자녀로 지정을 해두시거나 적어도 보험금 청구할 수 있는 대리인을 가족으로 해두셔야 보험금 청구하실 때 번거롭지 않을 수 있으니까 치매 재가보험만큼은 반드시 대리인을 지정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돌볼 가족이 요양보호사 자격증까지 있다면 복합재가 가족 요양보호사 플랜, 돌볼 가족이 없다면 복합재가 시설급여 플랜을 선택하시는 게 가성비 면에서 분명히 유리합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선택하는 복합재가 조건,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습니다. 재가급여 이용자 대부분이 방문요양과 방문목욕 이 두 가지 서비스를 함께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 즉 복합재가 플랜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또한 정부가 이 복합재가 형태의 돌봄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앞으로 복합재가 이용 서비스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납입기간은 또 최대한 길게, 가능하면 30년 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험료는 적게 내고 보장은 좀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인 거고요. 장기 요양 등급 1에서 5등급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 보험료 납입은 면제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보험 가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병력사항 고지죠. 일반적인 실비나 건강보험 가입할 때와 다르게 최근 5년 내 치매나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같은 노인성 질환은 가입이 제한되고요. 또 기억상실, 인지능력 상실, 언어장애, 행동장애, 마비 증세 등의 의료행위가 있는 경우는 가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암으로 진단받은 기왕력자의 경우도 뇌암이나 혈액암, 간암, 폐암 등의 이력만 제한을 두고 있고 다른 암의 경우는 선별해서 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 뇌출혈 등 뇌질환으로 진단 이력이 있다면 실질적으로 이 재가보험은 가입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지 부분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몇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요. 두통이나 어지러움증으로 뇌 MRI를 찍은 경우 어떤 진단명이 나온 건지 확인하고 고지해야 됩니다. 또 60세 넘으신 분들 중에서 병원에서 뇌영양제 처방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여기서 단순히 건강보조식품을 복용하시는 건 해당 안 되고요. 의사로부터 직접 처방받으신 뇌영양제입니다. 이게 치료 목적인지 예방 목적으로 처방을 받으신 건지 가입 전 의사소견서를 통해서 심사를 받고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울증, 불면증, 신경정신질환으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인데 해당 약물은 뇌 관련 질병과 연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험사별로 심사 기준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질환으로 처방 이력이 있다면 심사 없이 가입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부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사례로 무턱대고 가입했다가 고지 위반으로 해지되거나 보상을 못 받는 사례가 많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좀 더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싶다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난 5년간 병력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고령화 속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노인돌봄 서비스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고 그에 따른 보험료도 점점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50대부터 조기 가입이 유리하다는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보험은 남들이 좋다고 해서 그대로 가입하시는 게 아니라요. 나의 경제적 상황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설계가 필요합니다. 진짜설계사 보험분석팀에서는요, 10년 이상의 경력 전문가들이 여러 보험사를 객관적으로 비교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가장 유리한 플랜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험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